차태현이 엄마라는 게 너무 자부심이 있고요. 너무 좋아요.
네네.
엄마 나 탤런트 될까? 하는 얘기를 하다 오케이, 너는 할 수 있어.
네.
따라오지 마.
<laughs> 영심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야야야, 따라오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신통방통 당진통 Season Ⅲ 이번 주 진행을 맡은 당진시대 임아연입니다. 유난히 무더웠던 올해 여름도 이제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당진방송 스튜디오에 초대했습니다. 바로 배우 차태현 씨의 어머니로 알려진 성우 최수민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당진시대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요.
<laughs>
오늘 먼저 당진 시민분들께 선생님 소개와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 소개는 사실 제가 성우한 지가 54년째입니다. <laughs> 네, 54년째 성우 최수민이 당진에 와서 삽니다.
그러시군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동안 사실 이 지역사회에서는 차태현 씨의 부모님이 당진에 산다 이런 얘기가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랬어요?
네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머 그렇대 그렇대 막 이랬었는데 정말로 이렇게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너무 늦게 불러주신 것 같아요. 저희들 5년째예요.
진짜 벌써 5년이 되셨어요?
네, 5년입니다. <laughs>
아, 그러시군요. 그럼 어떻게 당진에 내려오시게 되셨어요?
사실 남편이 집이 당진이에요.
네네네.
당진 출생인데 당진에 20년 살다가 서울 와서 대학교 가고 그렇고 오고 방송 다니고 뭐 이러다가 다시 당진 내려온 게 52년 만에 내려왔어요.
네.
근데 11 식구 데리고 왔는데 <laughs> 근데 이제 둘이 둘만 왔어요.
그러시군요. 11 식구요? 네. 아, 네네.
<laughs> 네.
당진이 고향이시고 이제 은퇴 후에 이제 당진에 정착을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고향에다 집을 짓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3년 전부터 막 짓자 그러는 걸 저는 한 3년을 반대했거든요.
그렇군요. 네네.
왜냐하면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기 어렵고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는데 그러다가 그래도 그냥 아, 그래.
그쵸.
어차피 올 거면 가자 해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계속 사시다가 이 시골에서 사시게 되셨는데 좀 어떠셔요?
네. 아, 전 너무 좋아요.
그래요.
저는 원래 제가 어렸을 때 뚝섬이라는 데서 살았어요.
네. 아, 네. 뚝섬.
왕십리. 네.
네.
그래서 어렸을 때 가지도 심어 먹고 오이도 심어 먹고 또 토끼도 키우고 벼도 보고 자라고 그래서 저는 시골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근데 그때가 너무 그리웠는데 저는 그래서 시골 생활이 많이 익숙해요.
네.
그게 너무 좋아요.
그러시구나. 아, 이런 지역의 정서들을 이미 어렸을 때 경험을 하셨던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친구들이 너 어떻게 거기 가서 살아?
네.
하는데 아, 왜 나는 시골 사람이라 시골이 너무 좋아. 그리고 정말 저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그 살고 계신 동네에는 그 일가분들이나 가족분들이 함께 계신가요?
네네. 네, 맞아요. 거기는 이제 그 무슨 촌이라고 그러죠?
아. 네, 집성촌.
집성촌이라고 그러죠.
네.
그 앞에 그러니까 우리 집 아빠가 태어난 곳에 그 뒤에다 집을 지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조카들이 살고 있죠.
그러시군요. 네네네. 그 당진에 오늘 이제 이 당진 3동 영상에 초대 앵커를 맡으셔서 <laughs> 참여를 해주셨는데,
네. 아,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초대 앵커를 초대해 주셔서.
<laughs> 이렇게 지역 주민들하고 지난 5년 동안 좀 함께 이렇게 지내시면서 어떠셨는지, 지역 사람들은 좀 어땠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너무 친절하고 좋으세요.
음,
그러니까 지역이라는 데가 웬만한 경우는 사실 시골에서 내려가서 살기 쉽지 않다고 그래요.
그렇죠. 음,
예. 근데 저희는 그 아시는 분들이 많이 아시고 또 예뻐해 주셔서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음, 네.
네.
어, 네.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요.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셨나 봐요.
그럼요. 네. 그 동네에도 좋으신 분들이 있고 또 교회에 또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또 이제 저희 때문에 또 일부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네. 네네네.
네.
지역 분들이 좀 신기해 하시죠?
아, 네, 신기하긴 해요. <laughs> 차태현 엄마, 차태현 아빠가 여기서 살아요 하고 지나가시는 분이 또 들려서 집이 너무 좋아요 하고서 또 들어오시기도 하고.
<laughs> 그쵸. 맞아요. 음. 그러시기도 하고.
네.
와, 그러면 좀 불편한 점은 없으신가요?
아, 불편한 거는 저는 별로 느끼지는 못해요.
네. 음.
불편한 건 이제 그분들이 오시면 저는 좋은 게 오셔서 같이 대화하고 싶고 그러니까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하고 <laughs> 불편한 건 딱 한 가지 있어요.
네. 네. 음. 그렇구나.
제가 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거요?
나는 너무 다 좋은데 한 가지만 불편해. 운전수 하나만 붙여줘.
어. <laughs> 아, 운전을 선생님이 직접 하지 않으시는군요.
네. 아니 이제 둘이 같이 남편하고 같이 하는데 제가 아직도 일이 있기 때문에 서울에 일주일에 두 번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출퇴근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어제도 제가 일 갔다가 또 끝나고 바로 오고 하니까. 그럼 이제 제가 둘이 남편하고 같이 갈 때는 우리 차를 가지고 가고 제가 혼자 일할 때는 이제 버스를 타고 가요.
그러시군요. 네. 음. 그래도 사실 당진이 서울하고 아주 멀지 않아서.
시외버스를 타고. 아유, 그럼요.
음.
그러면 옛날에 아버님 살아계시고 어머니 살아계실 때 저희들이 서울에서 당진 내려올 때는 큰 일을 한 것 같아요.
음.
내려올 때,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 만나러 가는 거야.
음.
그리고 큰 일인데 지금.
네. 너무 편안한.
지금.
<laughs> 예.
그래서 가끔 남편하고 그 얘기해. 너무 아버지 어머님한테 죄송하다고.
음. 음.
이제 아버지가 뭐 물론 돌아가셔서 지금 아무도 안 계시지만 그게 너무 지금 살아계시면 잘해드릴 것도 같은데 이제 그런 생각도 가끔 해요.
네. 그쵸. 그러면 아들 차태현 배우님께서는 자주 내려오시나요?
자주는 못 오고요.
음.
그래도 가끔은 와요. 예.
오시면 이렇게 그 집을 짓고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마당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네. 네네네. 근데 태연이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좀 불편해하는 아이라 좀 평범해서 엄마가 해준 음식 그냥 먹고, 네, 그리고 그냥 쉬다가 가요.
예. 음. 너무 좋아하시고. 네.
지들 애들 저기 딸들 데리고 아들 데리고 이제 뭐 우리 저기 그 며느리는 조금 자주는 못 와요.
음.
자주는 못 오는데 걔들 오면 하나씩 하나씩 살펴주고 쉬다가 가요.
그쵸.
예, 그래서 저는 그게 좋아요.
음.
좀 많이 좀 자고 가고 애들은 애들대로 놀고 가게 하고 그래서 편하게 하고 있는 편이죠.
네. 음.
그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시골에 왔을 때는 좀 쉬고 싶어서 오는 거니까 이제 손님들이 오거나 그러면은 좀 불편하니까 이제 그런 건 정리를 좀 하죠.
네. 그렇군요.
음.
그 아들, 그 배우 최수민도 있지만 또 차태현의 어머니로 불리는 거에 대해서 좀 섭섭하진 않으세요?
네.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요.
음.
저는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오, 네.
저는 아들의 차태현이 엄마라는 게 너무 자부심이 있고요. 너무 좋아요.
네네.
예. 그리고 성우는 어차피 내 거잖아요. 네, 내 건데 또 한 이름 차태현 엄마 얼마나 좋아요.
근데 되게 온 가족이 사실 방송 쪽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되게 가족들이 만나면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대화도 잘 되시고, 공감되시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이 방송 일을 같은 비슷한 일들을 하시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요즘 이제 태연이가 어쩌다 사장 3를 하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샌프란시스코에서 하고 왔는데 이제 지난번에 전화가 왔어요. 그거 가기 전에 언제 가니? 그럼 누구랑 가니? 예, 이번엔 누구하고 같이 출연하지? 이제 그런 얘기.
네.
그럼 엄마는 뭐해? 엄마는 그냥 나레이션 그냥 하고 있고 요즘 뭐 문경이라는 영화, 독립영화 엄마 또 촬영했다? 네. <laughs> 그러면서 할머니 역할로 한 게 있거든요.
오, 네네.
근데 6월 달에 다 끝냈어요.
네네. 오, 네.
이제 그게 10월 달에 부산국제영화제 출품을 한다고 해서 이제 마지막 작업 이제 끝내고 왔죠.
오, 그렇군요. 선생님 이제 배우로도, 근데 사실 배우로도 몇 번 출연을 하셨었죠.
그런 얘기예요. 네, 몇 번 했어요.
이전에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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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맞아요. 그 아들 차태현이 어떤 배우로 좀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세요?
그건 이제 초창기 얘기죠. 지금이야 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하고 너무 멋지게 해서 너무 고맙고요.
그럼요. 음. 네.
처음에는 사실 처음에 그 슈퍼 탤런트 처음에 됐을 때 한 4년 동안에 그 공백 기간이 있었어요.
음, 음.
그때 항상 태연이하고 얘기한 거는 제가 아, 너무 초조해하지 말아라.
어.
너는 주인공 할 수 있다. 왜?
네.
엄마가 방송에서 주인공을 하니까 이제 왜 우리 유명하신 배우들 이제 김진규 선생님이나 또 허장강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아들들이 이제 다 주인공 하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주인공 하면 너도 주인공 할 수 있어.
네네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했는데 그 기다려 하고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바로 일을 하더라고요.
음, 음. 오. 어머니의 말씀처럼 됐네요. 예.
네, 그게 너무 감사해. 그게 하나의 그 끼인가 봐요.
네. 음, 음. 너무 잘하고 계시죠?
그리고 네.
예.
그 이제 CF 같은 것도 많이 들어왔어요, 맨 처음에.
네.
근데 갔다가는 저처럼 이제 또 뭐 안 된다고 다른 사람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야, 너 정말 출연하고 좋을 수 있는 CF는 핸드폰 광고 같아.
음. 음.
그거 좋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3개월 만에 핸드폰 광고 018을 하더라고요.
<gasps> 어머. 어, 진짜요?
네.
와.
그러니까 엄마로서는 이제 감각이 조금 있어서 그랬는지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보통은 그 부모님이 가진 직업을 자식이 한다고 했을 때 좀 만류하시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렇진 않으셨었나 봐요.
네. 저는 그 반대였어요.
네. 어.
제가 아이가, 태연이 중학교 2학년 때 그 끼를 발견을 한 거예요.
오, 네네.
교회에서 문학의 밤을 하는데 지가 대본을 쓰고 아이를 연습시켜서 친구하고 같이 꽁트 3분, 5분짜리 꽁트를 하는데 너무 잘해요.
음. 네. <gasps> 네.
그러니까 제가 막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아, 쟤한테 저런 게 있었네? 그러면 아, 넌 탤런트가 되면 참 좋겠다.
음.
그때 그 마음을 먹고 남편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군요. 네.
그랬는데 이제 본인한테는 그 얘기를 안 했죠.
음.
그랬는데 고등학교 2학년 말에 엄마 나 탤런트 될까? 하는 얘기를 하다 오케이, 너는 할 수 있어.
네.
너는 할 수 있어.
오.
그리고 이제 고3 되면서 이제 저희 둘이 가르쳤죠.
네네네.
예, 그쪽을.
음. 재능을 일찍이 알아봐 주시고 어머님이 또 그렇게 어머님 말씀대로 착착착 되어가는 모습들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 뭐 착착 진행할 때의 어려움도 있어서 그 대학교 4학년 4년제를 세 번을 떨어졌어요.
예. <clears throat> 물론 그렇죠. 예.
같은 해에.
아, 네네네.
그랬는데 이제 다행히 마지막에 이제 서울예대를 가는 바람에 이제 그랬는데 그때는 참 많이 어려웠는데 그것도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또 가수로 또 활동도 하셨고 예능에서도 굉장히 또 빛을 발하고 계셔서 <laughs> 맞아요.
네, 네. 서초고등학교 때 가수로 또 난리 났었죠. <laughs>
제가 그때 초등학생 때였는데 진짜 온 반 애들이 노래를 부르고 예.
그죠? 이렇게 태연이의 그 소원이 가수 또 PD 탤런트거든요.
네.
근데 PD는 또 영화 속에서 PD 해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참 감사해요.
꿈을 너무나 그러게요.
네.
우리 아드님께 영상 편지 한번.
아, 영상 편지는 이제 걔는 저희 태연이들이나 하는 거지.
<laughs>
엄마가 하기가 좀.
아유, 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 태연아, 지금 잘하고 있어서 너무 고마워. 엄마는 차태현이 엄마라는 그 닉네임이, 그 붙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지금처럼 열심히 해서 엄마가 항상 소원하는 건 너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모든 분들이 평안함을 얻고 기쁜 마음이 될 수 있는, 또 힘들었고 어려웠던 분들도 너의 연기하는 것과 또 모든 그 진행하는 프로그램 보면서 위로를 받는 그런 아들이 됐으면 좋겠어. 지금도 그런 아들 돼 있지만. Thank you.
음.
고마워.
와, 이 어머님의 마음이 너무 잘 전달되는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선생님이 성우셔서 정말 발음과 목소리와 이 발성이 너무 좋으세요.
그렇죠.
예, 정말.
성우니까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고 야멸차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요.
오.
너무 탁탁 끊어지니까.
음. 그래서 나애리 역을 잘하셨나요?
아, 맞아요. <laughs> 따라오지 마!
<laughs> 지금도 가능하시네요.
그럼요. 지금도 가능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영심이 캐릭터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아, 저 영심이 최고 좋아했어요.
그래요? 네.
영심이는 왜 좋아했느냐? 애가 순진하잖아요.
그쵸. 너무 순수하고.
그리고 조금 모자라는 듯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표현하기도 너무 좋아요.
엉뚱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영심이 진짜 좋아했어요. 근데 제가 듣고 자란 영심이의 목소리를 하신 선생님을 만나서 저 너무 지금 꿈 같습니다.
어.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 선생님이 성우로 사신 이야기들도 좀 궁금한데요.
<laughs> 네.
어떻게 성우가 되셨어요? 음,
성우는 사실 저는 꿈이 있었어요.
음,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KBS에 나오는 그 똘똘이의 모험, 또 누가 누가 잘하나.
음, 네.
지금도 그거 하거든요.
음,
난 저기 가서 저거 노래도 해야 돼.
음.
그런 게 저의 꿈이었어요.
오, 네네.
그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선생님이 교과서에 있는 방송극 대본을 우리를 뽑았어요.
음, 네.
주인공을 뽑아서 방송국 가서 녹음을 하고 그걸 방송을 내보낸 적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때 제가 성우로 뽑혀서, 그러니까 그때 선생님한테 뽑혀서 방송한 게 그게 이제 첫 번째예요.
<gasps> 네. 첫, 오,
그래서 아, 나는 성우가 될 거야. 성우가 될 거야 하면서 저는 이제 예수쟁이니까 항상 기도를 했죠.
그렇군요. 네. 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저 성우 될 겁니다.
네.
함께 해주세요.
어,
그렇고 그래서 이제 대학교 들어갔다가 대학교 사실은 제가 야간 학교를 나왔어요.
네. 음.
엄마 아버지가 제가 막내라서 일찍 돌아가셔서 이제 제가 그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이제 제가 돈을 벌어서 이제 공부를 했죠.
<clears throat> 네. 네네. 음.
그러면서 대학까지 들어갔다가 아, 내가 이럴 게 아니다. 나 성우 공부할 거야. 그리고 대학을 그만두고 성우 공부를 한 거예요.
네.
3년 동안을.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성우가 됐죠.
오.
그렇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저기 대학을 하질 않았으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성우 이제 한 20년 정도 하다 보니까 대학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가다가 저기 뭐야 시험 보러 가다가 또 뭐 못 보고 이런 꿈을 많이 꿔서 그랬을 때 이제 방송대에서 방송정보학과가 96년도에 생겼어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남편은 서라벌예대 출신이니까 남편은 이제 1학년으로 2학년으로 편입하고 저는 1학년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4년 동안을 아주 저기 고등학교 시험 보는 것 같이 공부하고 아주 얼마나 어려웠는지 몰라요.
음. 네. 아. 네. <laughs>
그렇고 대학 끝나니까 그때 꿈을 안 꾸더라고요.
아. <clears throat> 그러셨군요. 그러면 바로 방송국에 바로 합격하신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3년 동안 공부를 했어요.
아, 공부하시고.
네, 3년 동안 공부했어요.
아, 그렇군요. 좀 여러 캐릭터들을 맡으셨는데 지금 얘기하셨던 뭐 영심이, 그 나애리, 그리고 비룡도 하셨더라고요.
네. 비룡했죠.
비룡은 남자 목소리잖아요.
남자죠. 전 남자 역할 많이 했어요.
오, 그러셨군요.
그리고 소년기사 라무도 하고 남자 역할을 참 많이 했어요.
네. 네. 어, 그렇군요. 그런 거를 하실 때 저는 되게 어떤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일 것 같거든요.
당연하죠.
어떠셔요?
동심이죠. 그러니까 한 가지를 맡아서 이제 아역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뭐 다 주인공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생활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 생활을 해요.
영심이가 되어서.
영심이가 돼서 흥얼흥얼 다니고 항상 연습하고 항상 그 생각을 하고 또 이제 비룡이면 비룡이 슬프잖아요.
아, 네.
이제 그런 또 그러면서도 또 이겨나가는 그, 네, 그렇게 하면서
음. 네, 그쵸. 영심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야야야 따라오지 마!
<laughs> 경태한테 하는 이야기.
경태, 왕경태 따라오지 마!
<laughs>
이러죠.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이 중에서 좀 제일 애착가는 캐릭터가 있거나 그 이유도 좀 궁금해요.
네, 저는 사실은 그 동양방송에 69년도에 들어가서 태연이 낳기 바로 태어났고 난 다음에 아차부인 재치부인이라는 프로그램이 그게 간판 프로그램이에요.
음. 네. 음. 아차 부인?
홈드라마인데 아차부인 재치부인이라는 이제 그 라디오 프로그램인데 그게 홈드라마예요.
네네. 음. 네.
거기서 재치부인 주인공을 태연이 낳고 28일 만에 그걸 맡았어요.
음. <gasps> 몸도 뭐 다 푸시기 전에 어머나.
그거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주인공이고 홈드라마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게 간판 프로이기 때문에 사실 그 성우로서는 그 한다는 건 굉장히 영예로운 거거든요.
예. 음. 네네네.
그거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10년을 했어요.
어, 그러시군요.
10년 저 KBS 통합될 때 끝나서 끝낼 때까지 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떠돌이까치에서 엄지, 뭐 요리왕 비룡에서 비룡, 그리고 뭐 아까도 얘기했던 나애리 하면서 영심이는 그때 당시에 하면서 굉장히 애착이 가는 거였죠.
네. 음. 네. 음. 네. 그쵸. 어.
떠돌이까치는 그게 영화도 하고 우리나라 최초의 사실은 그 시리즈였거든요.
네네네네.
네.
최초의 만화였나요?
엄지. 네네네.
그쵸? 어. 그 성우를 하시면서 좀 어려우신 점은 없으셨어요?
어려운 점이라기보다는 어려운 점은 사실 성우라는 직업 자체가 쉬운 직업은 아니에요.
음. 네. 음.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이 아니니까 항상 일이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네. 아, 이게 프리랜서인 거예요?
우리가 필요할 때만, 그렇죠. 필요할 때 쓰임을 받는 일이기 때문에 필요치 않을 때는, 일이 없을 때는 많이 좀 힘이 들죠.
아, 네네. 음. 그렇군요. 음.
그렇지만 이제 그 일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고 했기 때문에 어려움이라는 건 사실 그렇게 많이 느끼진 않았고 저는 방송하면서 쉬었던 일은 거의 없어요.
그랬어요. 어.
네.
보통 한 가지를 오래 하다 보면 슬럼프 같은 것들도 겪을 수도 있잖아요.
슬럼프 있죠.
네.
슬럼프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것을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라서 제가 이제 아까도 우리 말씀하셨듯이 이런 역 저런 역을 많이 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음.
이제 그게 하나의 슬럼프를 벗어나는 계기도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하면서 제가 학생들을 지도를 했어요.
네네네. 음.
지도를 하면서 언제든지 준비돼 있는, 언제든지 내가 무슨 역할을 하든지 이런 역할이든지 뭐든지 준비돼 있는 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해야 된다 해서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이제 같은 이제 그 느낌을 항상 가졌죠.
음. 네. 음. 음. 그러셨군요.
네.
그렇게 아, 정말 58년, 54년 그 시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해오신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54년이에요. 네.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이제 성우 선배 언니 중에서는 예쁜 목소리는 예쁜 목소리만 하시는데 저는 이제 뭐 사실 개구쟁이 스머프에서 7가지 역을, 6가지 역을 했어요.
네. 한 거기에서요?
그럼요. 하나에서.
어머나.
근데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100명의 스머프 역을 12명이 해야 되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6가지 역할을 뭐 아즈라엘도 하고 시인이도 하고 여기 저 화가도 하고 또 크로드로 하이스라는 악녀도 하고 또 사세트도 하고 거기다 또 아즈라엘도 하고 그 6가지 역할을 했는데 이제 그 역할을 할 때는 저는 이제 뒤에선 그러죠.
네. 그렇구나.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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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세 가지가 한꺼번에 나올 때도 있어요.
네.
세 녀석이 한꺼번에 나올 때 잘해봐, 잘해 먹어.
네.
<laughs> 그리고 또 틀리면 왜 틀려? 이러고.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그 크로드로 하에서 <laughs> 이런 그런 캐릭터 아니야 싫어 싫어 하는 캐릭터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가 성우로서의 내가 음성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나의 음성을 내가 어느 만큼을 쓸 수 있느냐를 항상 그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 음. 네. 근데 너무 신기해요.
근데 그게 슬럼프를 깨치는 일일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계속 새로운 역할들, 새로운 캐릭터들을 맡으면서 그게 늘 새롭게 다가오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요. 어떻게 하나의 사람이 이렇게 다양한 목소리를 내지? 이 발성이 다른 건가요?
네네.
아.
아, 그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지 그거는 모르는데 저는 아무튼 한 가지로 만족하지 않고 어느 누가 나를 무슨 역을 쓰든지 나는 해낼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음. 네. 음. 선생님도 계속 이제 목소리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연습하고 하는 과정들을 다 거치셨던 거예요.
그치, 이제 그렇게 많이 연습하고 그러니까 성우로서 이 목소리는 이렇게 할 거야, 저 목소리는 저렇게 할 거야라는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 일이 왔을 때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 캐릭터에 맞춰서.
그렇죠.
아, 네네네. 그렇군요. 아, 이 성우라는 직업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너무 매력적이죠?
어.
저는 지금도 다음에 뭐 할까 저 성우한다 그래요.
아, 진짜요. 다시 태어나도.
그렇죠. 네.
어, 음. 아, 오늘 되게 긴 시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이렇게 진솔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당진 시민분들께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또 이렇게 함께 살아가고 싶다 하시는 이야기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네. 아이, 그런 말은 좀 어려운 일이라서 저는 그냥 살아가면서 날마다 날마다 주어지는 여건 속에서 행복하고 재미있게 살 수 있도록 항상 남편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교회 가서는 또 교회 가서 열심히 또 저기 믿음 생활하고 또 우리 동네에서는 또 우리 저기 조카들과 열심히 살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우리 집성촌이라서 뭐 차차 카페 가서 또 그러고 <laughs> 또 동사무소에 가면 또 농협에 가면 열심히 살아가면서.
음. 네. 음.
근데 정말 좋은 건 당진이에요.
음.
저는 너무 좋아요.
네.
예, 그래서 서울에도 물론 조그맣게 뭐 잘 수 있는 곳도 장만해 놨지만 웬만하면 9시나 10시에 끝나도 네, 네, 오고 있어요.
음. 지역으로 오시려고.
그리고 뭐 알찬, 아니야, 당찬 당진.
네.
그 말이 어저께도 제가 서울 갔다 오면서 그 표를 보면 그래 맞아. 당찬 당진이야. 이제 그런 마음도 먹었을 만큼 저는 너무 좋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같이 해주신 최수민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종종 또 이렇게 초대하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주 신통방통 당진통 최수민 선생님과 함께 했는데요. 좀 어떠셨는지요? 저는 되게 성우라는 직업에 대해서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는 차태현 배우의 이야기도 이렇게 들을 수 있게 돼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당진시대 기사와 또 당진방송의 유튜브 영상으로 독자분들이 보실 수 있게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그러면 신통방통 당진통 Season Ⅲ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 영상은 지역신문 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